제이민이어라. 안녕하세요 여러분, 제이민입니다. 아, 오늘은 이제 보시다시피 명조 어, 워더링 웨이브가 이제 오늘 열두 시인가에 제가 오픈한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 저는 아쉽지만 현생을 살고 있었어가지고 아, 그 현생에 이제 못 잊어, 아, 현생을 살다가 방금 이제 퇴근하자마자 후딱 저녁 먹고 후딱 준비해서 지금 이제 켜봐서 이제 좀 진행을 해보려고 합니다. 오, 근데 끊길 것 같긴 그래픽이긴 한데, 어, 나 이거 봤어. 유희왕에서. <laughs> 그 벼쿠라였나? 걔가 이제 갖고 있던 그 눈동자 같은 <clears throat> 오! 뭔가를 집어넣었단 말이죠. 집어넣고 손을 잡아주고 고생해라, 뺑이 쳐라 이건가? 약간 천리 같은 느낌인데 왠지 역할은 천리 같은 거일 것 같은데 천리랑은 너무 다른데요? 시작이? 천리는 일단 여행자 둘 다 이제 막 그 선택하겠냐 이러면서 날려보냈나? 막 이러지 않았었나? 공격하면서. 근데 여긴 왜 이렇게, 왜 이렇게 눈이 그래? 왜 이렇게 좀 뭔가 진짜 고생 열심히 하라는 듯한 눈이야. 고생할 거가 너무 미안하다는 눈도 살짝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laughs> 눈에서 감정이 살짝 천리만 보다 보니까 적응이 안 되네요. <laughs> 살려줘! 살려줘! <laughs> 안 돼. 이렇게 유난히 이렇게 보니까, 아 잠깐만, 어, 너무 예쁜데? 뭐야, 왜 산이 거꾸로요? 뭐야 이게? 무엇이단가?
육수의 증상이에요. 이상하네요. 외상이 없는 것 같고 호흡도 정상이에요. 하지만 이상해요. 심장은 빨리 뛰는 게 정상인데. 아, 깼네요. 아, 진짜? 아, 나도 볼래.
어머 누나.
어, 아, 진짜 다행이야.
어머.
최후의 수단을 꺼내야 될 뻔했잖아. 저급순찰관의 필수 응급처치 스킬! 심폐소생술!
심폐소생술이 아니라 심폐 이제 저승술 아니죠?
음, 아직 실전에서는 한 번도 안 써봤지만.
야! <laughs>
치샤. 아, 미안해, 미안해. 깬 지 얼마 안 됐는데 너무 말이 많았네.
오! 지금 강공격이야 저게? 아니 낙하?
빛의 형태로.
이? 아, 이게 옆에 오른쪽에 보이면 있는 게 저게 이제 스킬인가 보네요.
야! 야!
오호. V를 클릭하여 추적, 아, 난 C를 눌러버렸네? V를 클릭하여
흩어져라.
특수에너지. 오,
흑! 갓!
밑에 보면은 지금 노랗게 찬 거 있죠? 이게 이제
집중해. 핫!
특수에너지라는 거죠? 뭐야 이거? 아, 근데 뭔가, 아, 마우스가 조금, 아, 아니구나. 내 컴퓨터, 내 마우스 패드가 문제인가? 어, R?
이제 끝낼 때가 왔어.
궁? 오! 어라?
조심하셔야 해요. 핫!
반주 스킬이 저희가 흔히 좀 아는 큐티이겠죠?
속전!
그러면?
기회를 잘 잡아야 해. 당신의 검이 되어.
오, 뭐야 이거 왜 이렇게 화려해? 실용성은 없었던 것 같다. No. 방금.
핫! 핫! 속전!
아하!
빛과 함께 사라져라. 자!
허점 아이콘이 뭔데? 어디? 아니, 허점 아이콘
핫!
왜, 왜 발, 왜 발동된 거죠?
속전! 속개! 핫! 허점이군.
아, 이게 허점 아이콘이야? 어, 어, 이런 거구나. 지금이니.
속전! 속개! 집중해. 이제 끝낼 때가 왔어.
끝! 뭔데? 안 끝났노? <laughs> 막타. 아하. 하, 뭐야? 뭔디? 뭐요?
샤먼이야?
뒤에서 샤먼킹처럼 뭔가 그림자가 아까 걔가 나왔는.
오버소울이야?
오버소울. 아, 근데 멋졌다. <laughs>
대박이다! 기습
어, 거북이다. 좋아, 좋아.
힘을 주세요.
두둠칫 어떻게 하지?
소리의 형태와 일치해.
둠칫, 둠칫, 두둠칫. 둠칫.
아, 저거야?
이거야, 이거. <laughs> 아, 이거, 이거 재밌네. 이거 귀엽네. 거,
거, 거북이는 필수로 들고 다녀야겠다.
아니야, 근데 이거는, 이거 말 그대로 이거지. 참고로 제가 알기로는 우리 거북이는 체력을 회복을 시켜주지만
마포구기 공자님이 커였네요.
커엽죠? 이거 이제 그 저기 뭐냐, 한국지사 디렉터님인가? 저번 주에 이제 그 특별 방송 하셨을 때 일요일날 이걸로 이제 티배깅을 하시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재밌게 봤었는데 저도. 뭐야, 왜 허미 <laughs>
기습.
왜, 왜 바뀌어있니?
힘을 주세요. 흩날려라. 제 이끌려. 당신의 검이 되어. 고요한 마음.
이건가? 아, 요렇게. 아, 컨트롤이 뭘 하는 건가 했더니 이거였네요. 아, 잠깐만, 씨. 아, 아, 이게 아니. 자,
마포구기 공자님이.
자, 제대로 좀 던져보자. 얘야? <laughs> 그냥 T를 누르면 되나? 아, 아, 튜닝. 공, 다양한 공명자 또는 무기의 주파수와 공진할 수 있습니다. 튜닝을 진행, 튜닝 진행을 통해 훌륭한 무기나 믿음직한 공명자를 얻을 수도 있습니다. 와! 자, 드디어 가챠죠. 약속의 에프 삼이 돌아왔어요. 생각보다 좀 걸렸다. 튜닝 버튼을 클릭하면 할 수 있다. 가챠를 할 수 있다. 튜닝은 가챠다. 어, 색이 바뀌네? 얘 사성인가 본데요? 보라색은 보통 사성이겠죠?
화서 연구원의 설지예요.
아,
모든 만남에는 이유가 있다는 걸 증명해드릴게요.
그냥 원래 설지를 주나 보다. 아, 기대했는데. 그 방송에서 나오기를 천장 개념은 있어요. 얘도 천장 개념은 있는데 무기 튜닝은 팔십 뽑이래요. 얘는 팔십 번만 뽑으면은 이거 선택한 게 나온다는 거예요.
그리고 캐릭터는 똑같아요. 캐릭터는 똑같이 이제 반천 천장 개념이 있는데 그것도 이제 팔십 뽑, 팔십 뽑 이렇게 되어 있고, 캐릭터 뽑기 같은 경우에는 반천 천장 개념이 있고, 무기 뽑기는 반천 천장이 아니라 그냥 천장이다. 원신이나 스타레일 기준으로 말씀을 드려볼게요. 내가 풀천장을 가가지고 이제 명함만 뽑는다. 광추든 무기든 명함만, 뽑-, 명함만 뽑고 캐릭터만 무기, 아, 캐릭터만 명함만 뽑는다 했는데 운이 안 좋아서 천장을 갔다? 그러면은 적어도 삼백이십 이상 뽑는다는 거잖아요. 고봉법까지 생각하면 조금 더 되긴 하겠지만 그냥 팔십이라고 따지면 이제 삼백이십인데 얘는 이백사십이에요. 맥시멈이라고 쳐도. 그 팔십 뽑이 전혀 낮은 거는 아니란 말이지. 이게 아마 한 천육백이라고 하면 십 얼마가 더 되네. 그게 세이브가 된다는 거는 우리 지갑에 큰 축복이에요. <laughs> 우리 오성 선택권도 있고 오성을 선택을 할 수도 있고 하나 랜덤으로 가져가면 되니까 세 개 다 명함은 아닐 수도 있고 뭐 중복이 될 수도 있겠죠. 최대 두 개까지 얻어가는 건데 어쨌거나 오성 두 개는 가져가면서 갈 수 있는 거니까 차라리 그냥 게임을 진행을 하시는 거를 제 개인적으로는 추천을 드립니다. 가챠. 저 그래서 이거 모션도 안 봐봤어요. 일부러 영상으로 안 봐봤어. 어떻게 되는지 보고 싶어. 이게 변해야 되겠죠? 보라색이면 아마 사성이겠죠? 아무리 봐도. 그치, 그렇겠지. 보라색은 사성이겠지.
요호!
누구요?
우리 고객님, 오늘은 어떤 정보가 필요하실까?
어! 피브이에서 봤던 알토라고 하네요. 그래서 그 둘이 이제 그거기는 하겠지만 저는 어? 아까 물이 다르지 않았어? 오! 야, 이십 뽑 안에 안 나올 것 같다 했는데 이거 나와? 어, 이게 가능해?
잘 지냈나요, 방랑자?
어, 사나누님?
한동안 후
돌파 좋았다. 며칠 뒤에 돌파, 돌파 좋다. 자!
욕심을 버리고 마음을 가라앉히면 정신이 맑아져요.
어! 이야! 나 이거 보고 싶었어, 진짜.
당신도 따라해볼래요?
아, 너무 좋아. 이게 나와주네. 공명자를 선택하여 타겟 튜닝을 진행을 해주세요. 그러면 저는 이거는 벨리나로 갈게요. 우리 서포터 없이 오 년간 패고했던 제이민씨 뒤지는 줄 알았죠, 진짜. 공명 그 하나가 없어가지고 얼마나 많은 손해를, 딜 손해를 봤던가. 자, 가자! 아하, 이렇게 자유 선택이 됐어요. 아, 이게 아니라 레귤러 튜닝이 아니라 자유 선택으로 해서 이거를 가져가라는 거구나. 어, 근데 내가 중간에 바꿀 수도 있는 거야? 선택 후 언제든 교체 가능하면 최저한도 카운팅에 영향을 미치지 않습니다. 미쳤네? 이거 기대해도 될지도?
아, 뭘 뽑은 거야?
이미 뽑았지.
뭘,
감심. 이미 오성 하나 뽑았어.
무시.
모르면 됐어. 약간 팬더 닮은 또 누나 있어. 태극권 하는. 뭐 없는 거 같죠 이번 것? 오! 설지! 어, 어. 어? 여기서 혹시 또 바꿀 수 있지 않을까? 판타지 변주? 판타스틱하게 무기만 나오는 거 아니지? 나 지금 살짝 불안해. 야!
정답입니다.
그냥 가는 거야! 가자! 아, 이게 여기서 바뀌는지가 좀 궁금하긴 하다.
한 번 더 바뀌면 좋은데 그런 모션이 없네.
그러니까 이게 바뀌는지 안 바뀌는지도 모르겠어 난 지금. 야!
야! <laughs> 거래를 하러
I want to bargain. 아, 제발! No. 바뀌어줘. 안 바뀌네. 아, 이게 바뀌는 게 없는 것 같죠? 모션이 느낌상? 잠깐만, 지금 방금 전에, 아, 삼성. 바로 또 사성 무기 나오고 끝나는 줄. 아, 양양누님 하나. 오!
좋은 동반자가 될 것 같은 느낌이.
말하는 대로
화서연구원의 설지예요.
오!
걸지.
오, 돌파!
모든 만남에는
돌파 좋아. 설지 이 돌, 양양 일 돌. 저도 그렇고 시청자, 시청자분 중에서도 이제 말씀을 해주신 게, 아, 이게 무슨 말이, 한국말이지만 한국말이 뭔가 어렵다 이렇게 말을 한 것처럼 그거는 조금 난해해요.
어디로 날아가나요?
아까 말씀드린 이제 좀 진입 장벽이 될 수 있을 것 같기는 해요. 근데 어, 저는 순수하게 그냥 액션만 즐기고 싶다고 하면 괜찮을 것 같고, 왜냐면 나, 전 모바일 게임에서 패링이 가능할 거라고 생각을 못했어요. 액션 자체를, 순수 액션을 약간 좀 더 스타일리시하게 해줄 수도 있고, 내가 원하는 대로 조금 더 만들어줄 수 있는 공격을, 예를 들면 공격이 왔는데 이렇게 해서 피해가지고 공격을 하고 이런 거면은 되게 재밌잖아요. 그런 부분들 자체가. 그래서 좀 더 재미있게 해주는 요소라고도 생각을 하고, 그리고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유물, 장비 이런 것들을 이렇게 해서 바꿔가지고 하는 것 자체도 저는 되게 좀 재밌게 해줄 수 있는 요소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소리의 형태와 일치해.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내가 이거를 그냥 계속 모아두면은 내가 한정캐를 어쨌거나 적어도 명함 이상은 꼭 가져갈 수 있는 게임이라는 구조인 거죠. 내가 재화를 들이지 않고 이거를 가지고서는 명함을 가지고, 그리고 내가 또 거기서 만약에 가챠에서 뽑기를 더해서 돌파를 한다? 그러면 명함 플러스 알파가 무조건 된다는 거죠. 붕괴 스타일이나 원신이나 솔직히 말을 하자면 나와봤자 맨날 이거였어요. 이거 달마다 한정해가지고 뭐 다섯 개 그거 하고 그 다음에 더 위에 거 하면은 그때 거나 이제 좀 그 내가 할 수 있는 만큼 가져갈 수 있는 거였는데, 근데 결과적으로 걔는 어쨌거나 티켓이어서 가챠 요소가 있어요. 내가 그 티켓을 다 탕진을 해서라도 내가 원하는 캐릭터를 무조건 뽑을 수 있다는 게 아니죠.
내가 어벤츄린을 갖고 싶은데 그 티켓 다 고-, 교환을 했는데 결국에는 못 뽑잖아요? 그럼 못 가져가는 거잖아요. 근데 얘는 어찌되었든 가져갈 수는 있다는 거야. 그래서 저는 이게 진짜 조금 제가 가챠를 많이 하고 좋아하는 입장에서, 제 이제 방송을 보면 주로 가챠잖아요. 그런 입장에서 보면은 되게 좀 좋은 그거인 것 같아요. 최대한 시스템적인 부분이라든가 게임 플레이적인 부분은 여기서 패치를 하려고 했고, 실제로 패치도 했고, 그리고 우리한테 또 뭘 준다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일단은 한번 해보는 거 자체는 저는 조금 추천을 드려봐요. 에, 에, 이게 뭐 진짜 갓게임이다 이렇게까지는 말을 하기는 어렵지만 그 태도라든가 이런 게 있잖아요. 게임사의 이제 대응, 리액션, 이게 피드백이 너무 이제 좀 즉각적으로 진행이 되고 있는 지금 시점이니까 한번 그래도, 그래도 이제 그 부분을 봐서라도 한 번쯤은 조금 찍먹은 해볼만 할 것 같다. 가기 전에 다시 한번 마무리로 우리 두둠칫 거북이, 귀여운 이제 거북이를 보면서 마무리를 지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소리의 형태와 일치해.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마포구비공자님이 키키키키윽.